서울대병원 박민선 교수는 최근 젊은 층에서도 대상포진 환자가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일 세 청년이 왼쪽 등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고 대상포진으로 진단받았습니다. 과도한 운동과 환경 변화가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대상포진은 어린 시절 수두를 앓은 후 잠복해 있던 바이러스가 체력 저하나 면역 약화 시 재활성화돼 발생합니다. 기존에는 주로 오십 대 이상에서 발생했으나 최근 이십 대와 삼십 대에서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초기 치료 시기를 놓치면 합병증 위험이 커집니다. 바이러스가 안면신경을 침범할 경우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은 오십 대 이상과 고위험군에게 권고됩니다. 젊은 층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조기에 치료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은 층에서 대상포진이 증가하는 이유로 과로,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 지목됩니다. 체지방이 적고 근육량이 많은 젊은 남성들이 운동량을 갑자기 늘렸을 때 대상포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초겨울과 한여름에는 운동 강도와 시간을 이십 치 삼십 퍼센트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운동은 면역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운동을 할 때는 과유불급 원칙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